does 이라죠? does 비합성 감지로 포기하면 이렇게 되고 합성 감지로포기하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이제 하나의 감지로 들을 수 있어요. Sequence and t u s s e q u n c e and thus 이 책은 뭐예요? 단주죠어이 말은 단주와 소감주로 된 비감주지요. 여기서는 소감주와 단주로 된비감주지 이렇게 이제 되죠. 어, sequence and thus 책. 아, now Mr. Mirko. sequence and thus 책.